대구에도 갑자기 폭우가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엄청 쏟아졌죠. 요즘은 전 세계가 유럽은 뭐 오백 년 만에 찾아오는 가뭄으로 강 바닥이 지금 다 드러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쪽은 또 비가 너무 많이, 그죠? 한꺼번에 막 양동 위로 붓는 것처럼 오고, 이런 전 세계적인 어떤 기후의 변화가 결국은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많은 어떤 노폐물에 의한 또 산업에 의한 이런 것들로 환경이 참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그걸로 인해서 또 우리가 지금 또 코로나도 이렇게 함께 겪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슬기롭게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많은 것들을 정말 이제는 필환경으로 가지 않으면 어, 전 세계가 또 인간이 살아가는 부분에 무척 힘들어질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에 오늘 제가 알리고자 하는 이 하이리빙은 정말 이 전 세계적인 어떤 환경에도 정말로 어, 도움이 되고, 그죠? 또 많은 부분에 이렇게 어, 비전을 가지고 있는 하이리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오늘 이 배경이 여기 하이리빙, 그죠? 로고가 새겨져 있는 이 어, 하이리빙 본사 건물이에요. 어, 이 시청 광장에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동영상처럼 만들어 봤는데 어, 정말 어, 큰 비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대구에서 에이치엘 쇼핑몰을 통해서 두 번째 인생을 멋지게 디자인하고 있는 우리 그룹 팔도강산팀 임페리얼 박미숙입니다. 이 비즈니스를 만나기 전에는 삼성병원에서 수술실 간호사로 일을 했었고, 지금은 소비 플랫폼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만나 이성모 대표님의 따뜻한 후원을 받으면서 정말 성공적이고 행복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변화가 이 다섯 글자 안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공감이 갑니다. 그렇죠? 자, 현재를 한번 보면 코로나 팬데믹은 예고 없이 훅 와서 우리를 강타했는데요. 그때는 뭐가 뭔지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부자건 가난하건 다 같이 사실 속수무책으로 어, 우리가 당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마스크를 이제 거의 벗, 벗고, 뭐 우리 바깥에서는 또 벗을, 벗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나면 또 엔데믹이 선포가 되고 나면 이제 뭔가 좀 나아질 줄 알고 우리는 정말 좋아했었어요. 근데 막상 문을 확 열고 나가 보니까 어때요? 이제 바이러스를 피하고 나니까 바이러스 대신 엄청난 경제 바이러스가 우리를 덮치고 있는 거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이제는 경제 바이러스가 우리를 덮치고 있습니다. 어때요? 지금 경제 상황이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이 왔다고 해요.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추석이 되잖아요. 지금 추석을 대비해서 지금 물가가 엄청 오르고 있죠. 서민들은 이 추석을 정말 또 이렇게 어, 고민하고 어, 주머니 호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부분 때문에 정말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금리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이미 금리를 올렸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곧 강타할 거라고 할 만큼 지금 경제는 정말 최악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불황 때 우리의 걱정과 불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laughs> 지금 음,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소비 변화입니다. 여기 이 그래프들을 보시면 이제는 언택트 소비가 일반적인 소비를 변해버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온라인 쇼핑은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 대표 주자인 롯데쇼핑을 비롯하여 오프라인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소상공인까지 이제 오프라인은 엄청 힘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죠? 어, 상식이 일단 되어버린 것 같아요. 자, 그 반면에 어, 온라인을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이 대세라는 것을 입증했는데요. 그러나 온라인이 대세이긴 하나 온라인만 가지고는 역부족이라는 겁니다. 앞으로는 오프라인에 온라인을 결합해서 거기에 에이아이까지 덧입혀진 개인 개인에게 딱 맞는 어, Just for You까지 진행되는 옴니 채널이 미래 블루오션 시장으로 급부상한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채널이 저는 바로 하이리빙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with 코로나 시기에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어, 전 세계적인 경제위기가 지속된다고 하는데요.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되고 있고 지금 현재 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장기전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불황의 늪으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잘 버틸 수 있을까요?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제대로 잘 이해하고 읽어서 확실하게 대비하지 않으면, 준비하지 않으면 다가오는 미래에는 온전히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진지하게 드려봅니다.
코로나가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폭풍적으로 앞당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는 이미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사 차 산업혁명이 바꾸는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 미래 사회에 가장 많은 변화가 일어날 분야는 가장 민감한 일자리, 산업 분야, 경제 영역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아이씨티 기술의 발달로 인한 초지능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는 초연결 사회가 되면서 접속과 공유를 기반으로 하는 공유경제, 공유사회로 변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유례가 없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맞물려서 인간의 삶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급격한 변화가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는 살게 될 것입니다. 대량 실업, 폐업, 파산을 몰고 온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일자리는 우리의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요. 그 일자리의 패러다임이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과 직업에 대한 인식과 관념을 어, 근본적으로 바꿔야 하는데요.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인공지능과 로봇이 흉내낼 수 없도록 내 일에서 인간다운 가치를 되찾아야 합니다. 둘째, 직장이 아닌 직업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자기 일에 대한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즉, 자신만의 소명으로서 직업을 찾아야 합니다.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한번 대비해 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개념에서 볼 때 더 이상 회사에 고용되어 있는 노동인이 아닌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라고 하는 구본형 작가의 책이 생각납니다. 변화를, 스스로 변화를 꿈꾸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도 변화할 수 있도록 돕는 씨이오, 즉 일 인 기업가가 되어야 한다는 말인 거죠. 저는 오늘 어, 코로나, with 코로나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일 인 기업가가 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해 볼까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폭풍 성장하게 될 인터넷 기반으로 한 소비 플랫폼 비즈니스인 하이리빙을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하이리빙은 유통 플랫폼 비즈니스예요. 그래서 제가 유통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얼마 전 경향신문에 대형마트 마진율 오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났어요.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이마트, 이미 우리가 익숙하게 늘 이용하고 있는 대기업 유통회사들입니다.
세금을 다 떼고도 순수 평균 마진율이 약 사십 퍼센트가 된다고 하죠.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속상했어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게 유통을 살펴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대기업 주도 유통인 음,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은 대기업 주도 유통이죠. 우리가 늘 이용하고 있는. 자, 여기에서는 기업에서 납품을 받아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막대한 돈을 들여서 광고와 마케팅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소비자가 여기에 가서 그냥 구입하는 것으로 끝이었죠. 이런 소비자들의 매출이 모여 유통마진 사십 퍼센트를 대기업 유통회사가 사업소득으로 모든 이익을 다 가져가고 있었죠. 근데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자 하는 유통은 소비자 주도 유통입니다. 바로 어, 하이리빙 쇼핑몰인데요. 하이리빙 쇼핑몰은 연결 생활 플랫폼 기업입니다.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유통과는 시스템 자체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보면 기업에서 납품을 받는 것이 아니라 기업, 기업에서 많은 어떤 제품들을 하이리빙 쇼핑몰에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 에이치엘 쇼핑몰은 어, 또 어떤 역할을 하느냐. 뭐 여기 보면 대기업, 중소기업 사만여 가지 제품이 기업과 연결을, 어, 하이리빙 연결을 해놨죠. 그리고 또 무엇을 연결하냐면 우리 소비자를 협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어, 연결을 합니다. 자, 이런 부분에 우리 소비자와 에이치엘 쇼핑몰은 파트너십 관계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파트너십 관계에 있는 소비자에게 천 원 이상 물, 어, 제품을 구매만 하더라도 하이리빙에서는 우리 소비자에게 그 이익을 돌려준다는 거죠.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컨텐츠 광고라고 하는데 이 컨텐츠 광고의 합산까지 소비자의 매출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에이치엘 쇼핑몰과 어, 소비자들은, 그죠? 대기업이 가져가고 있는 어떤 영역의 어, 수입을 공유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엘 쇼핑몰은 음, 팔 퍼센트의 소득을, 또 소비자는 삼십오 퍼센트의 소득을 어, 가져가는, 이것이 바로 어, 하이리빙이 정말 앞서가고 있는 시스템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연결경제, 공유경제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부분의 대표적인 부분이 바로 하이리빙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런 경험과 어, 하이리빙은 또 어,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에 창립을 했고 구월에 사업을 어, 개시를 했습니다.
어, 이런 이십육 년 역사를 가진 국민기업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죠. 자, 설립 목적은 외국 유통으로부터 내수 시장을 보호하는 우리나라 경제를 지키고자 하는, 그렇죠? 큰 명분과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어, 저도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만 개인 비즈니스이긴 하지만 이런 큰 명분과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중소기업을 육성하고 국가도 해내지 못하는 어, 고용 창출까지 하면서 환경보호에 앞서 실천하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큰 명분을 가지고 있는 하이리빙은 십이 년 연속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고 팔 년 연속 신뢰기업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주는 한국 유통대상까지, 그리고 제사십사 회 국가생산성대회 수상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너무 소중하고 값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 브랜드 대상을 사 년 연속, 어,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 년 연속 수상이라 더욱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소비하고 연결하고 공유하면 연금 소득이 되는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에는 어떤 멋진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연과 인간을 최우선 생각하는 친환경 세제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피부로 물광, 꿀광, 광채 피부로, 그리고 탄력 넘치는 동안 피부로 만들어주는 엄마가 딸이 되는 홈케어용 어, 떼즈블랑 화장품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에 또 새롭게 리뉴얼이 돼서 들어와 있는데 다들 너무 괜찮다라고 그죠? 어, 말씀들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화장품만, 화장품뿐만 하더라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with 코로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면역과 혈행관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하이리빙은 그런 부분에 엔 십구 그리고 티에프 삼사삼 이런 특허 성분이 들어있는 엔트리 브랜드의 건강식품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해독을 통한 면역 관리, 혈행 관리가 되고 건강한 삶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일반 상품권으로 라파 사공이, 뭐, 어, 시모누, 블루엘 전해 안원수기, 블루엘 공기청정기 등 다양한 제품이 들어와 있고, 농수축산물, 개인위생용품, 통신 렌탈, 여행보험 상품까지, 그리고 인터넷 최다 서점이 예스 이십사, 카드 등도 다 들어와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미래 상품으로, 그죠? 어, 주유권, 세금, 부동산 모든 재화나 용역이 앞으로 다 연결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하이리빙은 엄청난 비전이에요.
어, 누구나 평생 쓰는 소비, 그죠? 어, 하이리빙에서 생활 소비를 광고하고 연결하면 연금 수입을 만들 수 있는 소비 재테크의 기회가 됩니다. 우리가 이번에 세미나 때 연금 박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연금이 얼마나 어, 소중하고 정말 좋은지를 알게 되었잖아요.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바로 하이리빙이라는 거죠. 그래서 회원제 쇼핑몰이기 때문에 만 십구 세 이상 추천이 있으면 다 가능하고요. 그러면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에 설 수 있고 무료 택배 다 가능하고 백 퍼센트 고쟁, 고객 만족 보증 제도가 또 있어서 소비자는 정말 쓴 만큼, 그죠? 혜택이 주어지니까 너무 좋죠. 그래서 제품에 자신이 없으면 이거는 아무나 선택할 수 있는, 어, 제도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는 사업의 기회까지 주어지는 거죠. 자, 이것이야말로 소비자에게 일 인 기업가로서의 멋진 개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하이리빙은 기존 유통이 아니라 새로운 유통 채널 하이리빙 쇼핑몰을 통해서 소비를 바꾸면 뭐예요? 그 자체가 매출이 되어 바로 개념 소비가 됩니다. 그럼 개념 소비를 통해서 어떻게 멤버십을 형성할 수 있고 어떻게 나의 플랫폼을 형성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제는 그죠? 소외 경제를 넘어서서 접속의 경제를 지나 지금은 구독 경제라고 합니다. 즉 어, 프로토콜 경제에 이미 와 있다라는 거죠. 자, 하이리빙이 바로 이런 구독 경제를 실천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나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독할 수 있도록 만들 것인가가 나의 부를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구독할 수 있도록 마인드 관리와 멋진 이미지, 깊이 있는 지식 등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이 시스템에 참여하고 공부하고 배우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나를 구독하는 에이비씨가 있겠죠. 자, 합의, 어, 우리 수입의 원칙은 가장 낮은 시작한부터 어, 노력순으로 빼주고 공평하게 분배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나로부터 합산 실적은 사십만 점이죠. 자, 이 공식에서 에이비씨가 가장 낮은 시작이기 때문에 빼주죠. 자, 그러면 구천 원을 빼주면 만 오천 원 해서 나의 수입은 만 오천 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S의 수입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합산 매출이기 때문에 오십만 매출이 됩니다. 그렇죠? 자, 똑같은 육 퍼센트를 받아서 적용받아서 삼만 원이라는 유통 마진이 나와주는데 이 삼만 원을 다 가져갈 수 없어요. 나 만 오천 원 빼줘야죠. 에이비씨, 어, 구천 원을 빼줍니다. 자, 그러면 육천 원의 수입이 되는데 스폰서는 육천 원의 수입을 가져갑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똑같이 다섯 명이 생활비를 십만 점씩 바꿨었어요. 그런데 각자가 수입이 달랐죠. 그쵸? 어떻게 달랐냐 보면 노력한 만큼의 수입이 달랐습니다. 자, 하이리빙은 먼저 시작했다고 해서 매출이 많았다고 해서 수입이 많았나요? 아니죠. 그래서 하이리빙은 정말로 어, 투명한 그리고 굉장히 도덕적인 마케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많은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음, 이렇게 우리가 육천 원, 만 오천 원 이런 수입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또 하는 건 아니겠죠. 그냥 단순히 소비자라면 그 정도에 또 괜찮을 수도 있지만, 자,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좀 더 흘러서 나로부터 오백만 시장이 형성됐다고 가정을 해보면 십칠 퍼센트의 적용을 받아서 팔십오만 원이라는 유통이 나와줍니다. 자, 이 팔십오만 원을 어, 내가 다 찾아갈 수 없죠. 아까 그 공식에 대입을 해보면 삼십만 원을 빼주죠. 그래서 나의 수입은 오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오십오만 원을 어, 가져가는 수입, 여, 연금 수입이 되겠죠. 자, 이 연금 수입을 가져가는 나를 오백만 시장 형성한 나를 이제는 하이패밀리라고 해서 하이리빙의 첫 번째 직급이 주어집니다. 자, 이 수입은 자산 수입이에요. 상속 수입이에요. 결론은 어, 연금 수입이라는 거죠. 매달 내가 일을 하고 안 하고 상관없이 내가 안정적인 멤버십이 형성됐다라면 지속적인 그 매출이 어, 연결되기 때문에 수입은 연금 수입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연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이렇게 연금 수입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매달 반복적인 재구매, 멤버십의 증가, 매달 신상품의 증가, 결국은 연결과 공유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로부터 세 개 그룹을 오백만 시장으로 형성한 나를 우리는 마스터라고 하는데요. 이 마스터는 연봉 사천. 너무 괜찮지 않나요? 학자금 중학생 육십만 원, 고등학생 백사십만 원, 대학생 삼백만 원. 해외여행이 주어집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연금, 어, 연말 성취장려금 오백만 원이 주어져서 연봉 사천이 되죠. 자, 이렇게 네 개 그룹을 형성하면 이런 나를 프론티어 하이마스터에서 연봉 오천이 주어지고요. 자, 더 늦게 시작한 B는 하이마스터에서 연봉 팔천이 되는, 그죠? 어, 더 어, 핀이 높은 거죠. 그래서 혜택은 더 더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이마스터까지만 돼도 연봉 팔천이 되니까 정말 내 꿈을 이뤄갈 수 있는, 자유로 가는 기초가 될 수 있는 그런 핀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어, 연봉 일억 자이언트, 임페리얼 이억, 오너, 로얄 오너 이런 어, 많은 핀들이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제 임페리얼이 있죠. 오너를 향해서 열정적으로 달려가고 있고요. 자, 우리의 수입을 보면 수입에 한계가 없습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끝없이 끝없이 내가 원하는 만큼 수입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 그래서 우리는 마르지 않는 금액, 결국은 자산 수입이라서 연금 같은 수입인 거죠.
우리 그룹에서는 부유한 삶, 꿈을 이루는 삶, 건강한 삶, 어, 공유하는 삶, 두 번째 인생을 어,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기만 하면 누구나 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사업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 워렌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일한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하이리빙을 통해서 저는 제가 지금 음, 밤에 잠을 잘 때도 해외여행을 가 있을 때도 안정적인 소득이 들어오는 거죠. 너무 행복합니다. 자, 이 코로나 시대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저 그렇게 내일만 고집할 것인가? 아니면 일 인 기업 가서 시스템 소득을 가져가는 생각의 틀을 바꿀 것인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틀을 깨고 보고 관점을 디자인하고 현재의 당연함 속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고 멋진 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해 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꿈꾸고 연결하여 가치를 창출하는 하이리빙 플랫폼 비즈니스에 도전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의 성공을 열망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